오늘은 명동에서 홍대에서
명동을 갈 예정입니다.
랑
와! 저희가
지금은 명동.
하고 가자.
어, 진짜 귀여워.
너무 귀엽지?
그니까. 아, 토끼 진짜 너무 귀여운데? 아! 이거 어제 그 인형 같아.
아, 진짜 너무
너무 귀여워. 아, 얘가 더 귀여운데?
언니, 얘 완전 귀여워.
헐, 진짜 귀여워. 진짜 귀여워.
근데
어, 야, 저게 더 귀여워.
뭐?
너무 하찮해.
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운데? 아, 진짜. 너무 귀여워. 아, 진짜 작아요.
이게 뭐야?
진짜 조그매.
너무 귀여운데?
완전 귀여운데?
귀여워. 이거 봐봐.
헐, 완전 귀여운데?
가습기야, 가습기.
어, 저기, 도라미도.
와! 이쁘답니다.
헐, 너무 예쁜데, 대박. 와, 이거 뭐야?
우와, 비누야.
대박.
난 진짜 달리다.
완전 예뻐, 비누가.
성인이.
아빠, 비누가 완전 예뻐.
비누지, 비누 이거?
어, 완전 예뻐, 비누가. 대박.
고래, 딸기? 이건 뭐지?
아, 근데 비누가 예쁘긴 해. 아, 이거 사탕 맛있는데.
이 사탕. 맛있어 보여.
맛있어! 이 사탕. 알파카. 맛. 맛있겠다. 아, 이것도 맛있는데.
저기 왕인형 있어.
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운데?
너무 귀여워.
귀여워.
현재는 왜 안 찍어?
다른 데도 가보자.
나?
현재는 찍어줄게.
그래.
보자.
이 안에 들어가 보자고?
샀어요.
여기가 있지. 우와.
예쁘다.
저는 홈자코 인형이야.
짱매 봐. 짱매 진짜 귀여워. 이 지갑을 사기로 했습니다. 완전 귀여워.
완전 귀여워.
대박.
얘 너무 귀엽다.
아, 꽈당꽈당이다.
언니 여기 와봐. 시나모롤이랑 홈자코랑 섞여있어.
응. 사고 올게요.